토취장 및 사토장. 토취장이란 필요한 성토 재료를 얻기 위해 자연 상태 토사를 절취하는 장소를 말해. 토취장의 선정은 곧 공사비와 직결되니까 필요 토량을 확보할 수 있는 여러 개의 후보 토취장을 알아보고 토질, 토량, 현장까지의 운반거리 등을 고려해서 선정해야 돼. 그럼 토취장 선정 시 고려사항에 대해서 정리해볼까? 먼저 토질적으로 당연히 성토 재료로 적합한지 확인해야 되겠지. 양이 충분해도 부적합한 재료면 쓸모가 없으니까. 그러기 위해서 자연 상태의 함수비, 입도분포, 입경 등을 검토해야 되겠어. 그 다음 공사에 필요한 토량이 존재하는지 여부도 확인해야 되겠지. 물론 사용 불가능한 재료는 빼고 말이야. 경제성도 확인해야 할 거야. 용지보상 단가와 운반거리를 중점적으로 확인해야 되겠어. 그리고 문화재나 관광지, 환경보호와 얽혀있는 땅은 법적으로 토취장 사용이 불가능하니까 이 점에 대해서는 필히 확인해야 하고, 마지막으로 장비의 진입성과 절토에 따른 사면 안정 필요성 등 시공 난이도를 예측해 봐야 되겠지. 토취장에서 흙을 유용할 시 유의사항에는 경계 외의 용지 및 시설물에는 전혀 피해가 가지 않아야 하고, 발파가 필요한 경우 발파 방호책을, 토취로 인한 지반 활동이 예상되는 경우 지반 활동 방호책을 계획해야 하며, 법면이 발생할 경우 필히 붕괴 방지 대책을 세워야 하고, 강우가 있을 수 있으니 배수로 정비 등 배수 계획도 잊지 말아야 돼. 또한 이용이 종료된 후에는 주변 토지 이용 현황, 주민의 의견 등을 수렴하여 토취장 복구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것도 알아두자. 참고로 육상 토취장과 해상 토취장의 토취 장비 고려사항과 조합에 대해 표로 정리하여 띄워둘 테니 조금 더 폭넓은 답안 작성을 목표로 한다면 익혀보자. 다음은 공사 중 발생하는 잔토나 불량토를 버리는 사토장에 대해서 알아볼까? 사토장 선정 시 고려사항에는 사토해야 할 물량을 토량 변화율을 감안하여 예측한 후 사토장의 수용 가능 용량을 확인하고 접근 가능한 도로가 인접해 있는지 여부를 포함한 사토장의 위치를 고려하며, 토취장과 마찬가지로 법적으로 규제지역인지 여부를 공공단체와 확인해야 하고, 기존 수로 교체, 옹벽에 의한 토류공, 비탈면 보호공, 방제 조절지, 이토 침전지 설치 필요 여부 등 방제 계획의 여부와 규모를 확인해야 하며, 토량 운반로의 상태가 어떠한지, 포장, 도로, 폭, 교통량 여부까지 살펴야 하지. 마지막으로 사토장 이용 시 유의사항은 토취장 이용 시 유의사항과 똑같아. 다시 띄워둘 테니 확인해두자. 그럼 오늘은 이만 끝!